안녕하세요. 점순이네 다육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일어나자마자 왔어요. <laughs> 일어나자마자 해 없을 때 오려고. 요즘 제가 손, 제 손, 손하고 팔이 무지막지하게 탔거든요. <laughs> 그래서 해 없을 때 올려, 올라오려고 일부러 지금 일어나자마자 왔어요. 목소리 상태가 별로 안 좋습니다. 이해 바랍니다. 어, 이 아이는 저번에 제가 잘랐어요. 너무 해 타고 못생겨가지고 자른 아이인데, 이 아이 이름은 물, 물랑로즈입니다. 물랑로즈, 물랑로즈 커팅을 한 아이인데, 야, 이렇게 커팅을 했더니 자구들이 뿡뿡뿡 올라오고 있어요. 이거 저희 엄마가 선물해 주신 거거든요. 집 안에 두었다가 갑자기 햇볕에 나와가지고 아이가 이렇게 된 거고요. 이것도 저희 엄마가 아라베스크 저한테 사셔갖고 선물해 주신 거거든요. 그런데 이 아이들도 집 안에 있다가 나와가지고 엉망이 됐었는데 이제 제 얼굴 좀 찾아가고 있고요. 자구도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물랑루즈 모주는 여기 있습니다. 이 꼬지판을 다시 재정비해서 이렇게 놔뒀고요. 아, 지금 이 아이도 한번 꽃이 폈다가, 얘 카랑코에인데요. 한번 꽃이 폈다가 이제 다시 꽃대를 잘라 주었더니 그 자리에서 꽃들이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너무 기특한 아이들이죠. 색감이 너무 예쁘죠. 예, 그래서 이렇게 카랑코에도 크고 있고요. 유적곡은 아이고 민둔성이가 될 것 같아요. 유적곡은 꽃이 한번 피고 나면 소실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너무 아까워요. 아니면은 다시 커다란 유적곡을 살지 걱정도 되고 어떡할까. 예, 이 수국은 제가 분갈이를 빨리 안 해줘가지고 <laughs> 옥상에서 말라가지고 얘 이러고 있는 거거든요. 옥상에서 말라가지고, 아, 빨리 해줬어야 되는 건데 제가 분갈이를 빨리 안 해줘가지고요. 불쌍한 아이들이죠? 쓰레기통에 버리고.
그리고 바구니 합식했던 아이들 잘 자라고 있어요. 바구니 합식했던 아이들 잘 자라고 있고, 그리고 요 아이도 바구니 합식했던 아이들 잘 자라고 있고요. 이 장미가 제가 작년 가을에 샀었는데 어, 얼어서 죽은 줄만 알았어요. 그랬더니 또 봄이 또 봄 되니까 이렇게 또 새싹이 또 올라오네요. 장미는 그런가 봐요. 겨울에 잎이 다 소멸했다가 봄 되면 다시 올라오는 것 같아요. 어, 이 파이어필라도 지금 상태가 조금 안 좋은 게 끝장이 지금 물렁물렁 하거든요. 무름병이 왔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 심은 지 일주일 안 돼서 비가 와가지고 비를 맞춰버렸거든요. 그래서 무름병이 왔는지 물렁물렁해요. 좀 속상합니다. 안에는 단단한데. 파이어필라 그렇고요. 센세이션은 짱짱하니 잘 크고 있고요. 이 아이도 색깔 보면은 별로 물이 들어서 그런 건지 물러서 그런 건지, 물러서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물이 들어서 그런 것 같고요. 이 젤리카시오페아, 젤리카시오페아 집에 있는데 또 심었습니다, 제가. 그리고 이 아이들 다 죽은 줄 알았던 프리티 이 아이들 <clears throat> 새순이 지금 막 올라오고 있어요. 새순이 지금 막 올라오고 있어요. 이 아이는 처음부터 이름을 모르고 들였던 아이들이거든요. 잎장이 두두둑 막 떨어지더라고요. 이 아이들도 집에 있다가 나온 아이들이라 잎장이 뚝뚝뚝 막 떨어지는 걸 이렇게 두고 봤더니 세상에 이렇게 통통하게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기특한 녀석들입니다. 그리고 이 프리티 아직 첫물 주지 않았어요. 아직 첫물은 아직 안 줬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주안다니엘, 주안다니엘도 잘 크고 있어요. 폴리렌지아나, 이 폴리렌지아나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이인데요. 색감이 이런 아이들이 정말 좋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폴덴시스 이런 아이들도 제가 좋아합니다. 근데 이 폴덴시스 심을 때 이 한쪽이 무너졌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 <laughs> 이 한쪽은 없고 지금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옆으로. 도테랑, 어, 너부대대한 도테랑을 샀었죠, 제가. 아무래도 아래 이 잎장들은 하엽져서 없어질 것 같아요. 이렇게 얼굴만 남을 것 같네요. 아, 도테랑 얘, 얘네들은 하엽져서 없어질 것 같아요. 지금 물랑물랑 하거든요. 물 못 먹고 몰랑몰랑해요. 하엽질 것 같아요. 얘네 에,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어, 페리도트, 페리도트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페리도트 예쁘게 잘 크고 있고요. 그리고 아우렌시스, 어우, 짱짱합니다. 예전에 심었던 러블리 로즈, 올리비아, 상아, 자라고사. 아직까지 물 안 줬죠? 첫물 아직 안 줬습니다. 크리스마스, 스노우바니, 그리고 또 여기 또 크리스마스. <laughs> 아직 첫물 안 줬어요. 첫물 아직 안 주고 있는데, 어, 백봉 짱짱합니다. 물 먹고 짱짱해요. 어, 이 보석 좀 보세요. 와, 홍매화. 이 홍매화를 예쁘게 잘 키워보는 게, 어, 제 소망입니다. 그리고 레몬 스위티. 아, 여기 하엽치는 애들 있네요. 레몬 스위티 짱짱하게 예쁘고요. 백봉, 예전에 심었던 백봉, 저번에 꼬집기를 했던 까라솔인데요. 이렇게 벌써 자구가 빵빵하게 나오고 있어요. 아, 꼬집기 한번 해볼까 하고 제일 큰 얼굴을 꼬집기를 했거든요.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빵빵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음, 요즘에 요 근래에 심었던 아이들이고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기존에 심어져 있던 아이들인데요. 이 백봉 좀 보세요. 이 백봉 너무 잘 자라고 있죠? 아, 그리고 한 가지 초코라인이 꽃이 이렇게 핀다는 거, 초코라인 꽃 처음 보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꽃 보려고 꽃대를 꺾지를 않았었어요. 아, 초코라인 이렇게 꽃대 꽃이 이렇게 예쁩니다. 그리고 천대전선 꽃도 보려고 꽃대 꺾지 않았는데요. 천대전선 꽃이 또 이렇게 생겼네요. 홍대화금 꽃을 한번 보려고 꽃대를 꺾지를 않았는데요. 이 홍대화금은 어떤 꽃을 피울지, 어, 어떤 꽃을 피울지 참 궁금합니다. 그리고 나나후코미나 이제 자리 잡은 것 같아요. 이제 자리 잡았고, 시크릿도 잘 크고 있고요. 와인잔에서 잘 크고 있습니다. 에케몬스톤도 너무 예쁘게 짱짱하게, 어, 짱짱합니다. 에케몬스톤도 너무 예쁘게 잘 크고 있죠? 아우렌시스 똑같이 제, 저 아이랑 아우렌시스인데 이 아이는 이렇게 그늘에 가려져 가지고 이렇게 물이 제대로 안 들었어요. 저 아우렌시스는 새빨갛게 너무 예쁜데 이 아이는 아직 물이 들지 않았어요. 그늘에 가려져 가지고.
그리고 영월의 잇꽂이들이고요. 홍영월의 잇꽂이들이고, 이 계절금 방울금음란금은 아, 이 계절금인 것 같아요. 처음에 음, 새, 새 잎이 나올 때는 노랗고 그 다음에는 초록색으로 물드는 계절금인 것 같은데 화상을 입었어요. 화상을 입어서 이렇고, 어, 메비나금 그늘 쪽에다 뒀더니 잘 살고 있죠? 이 홍영월의 그늘 밑에서 살고 있, 자라고 있습니다. <laughs> 홍영월, 이거는 퍼플 딜라이트고요. 춥수철화와 퍼플 딜라이트인데요. 이 춥수철화가 무름이 온 거예요. 건드리니까 뚝뚝뚝뚝 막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좀 정리를 좀 해야 되는데 이 춥수철화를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고민이 많습니다. 지금 이렇게만 남았어요. 밑에 다 떨어졌어요. 이 아이를 통째로 드러내야 되는데, 아, 무름이 온 아이들이 몇몇 있어요. 홍령 잘 크고 있고요. 스칼렛 너무 예쁘게 잘 크고 있죠. 이 스칼렛은 처음부터 건강한 아이였어요. 그러더니 짱짱하게 이렇게 스칼렛 잘 크고 있습니다. 저희 집 유일하게 얼굴 제대로 나온 파랑새. 그리고 파랑새 한번 볼까요? 파랑새 짜잔, 이렇게 많이 컸어요. 정말 많이 컸죠. 파랑새가 방 안에 있다가 나오니까 다 화상 입고 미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적심을 했어요. 적심을 했더니 요렇게 파랑새가 예쁜 얼굴을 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 요술꽃 꽃 피워주네요. 오, 요술꽃이 언제 꽃 피웠지? 요술꽃 꽃, 꽃 폈네요. 요술꽃 꽃 피면 이쁘잖아요. 요술꽃이 꽃이 참 이쁘거든요. 우와, 이 꽃 좀 보세요. 아, 너무 예뻐요. 얘는 주황색이고 얘는 빨간색이네요. 어떻게 그렇지? 이름 모르는 이 아이 통통하게 잘 자라고 있고요. 요 전에 캡틴 헤이가 물러서 다 망가졌어요. 캡틴 헤이 저는 포기했습니다. 캡틴 헤이 다 물렀어요. 너무 아까워요. 우리 쪼꼬미들 보여드릴까요? 쪼꼬미들. 집시의 아기입니다. 벽어연, 리틀 장미, 베라하긴스 금, 다들 잘 크고 있죠. 홍미인인데, 아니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홍미인인데 이게 잎장이 조금 누런 게 좀 이상하죠? 떼줘야 되나?
잎장이 조금 누런 게 이상합니다. 아, 떼줬어요. 잎장이 왜 누래질까요? 이 거미를 잡아야 되는데 제가 지금 거미를 못 잡고 있어요. 여기저기서 지금 거미줄을 막 치고 있거든요. 거미들이. 아, 거미를 잡아야 되는데 요전에 비도 맞힌 상태라서 아이들이 짱짱합니다. 네, 이, 이 도테랑은 정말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건강하고 통통하고. 블루 서프라이즈인데 물을 못 먹고 이러고 있죠. 블루 서프라이즈 왜 물을 못 먹고 있지? 이 아이는 바람에 넘어졌나 봅니다. <laughs> 이렇게 제가 세워놨거든요. 꽃 들고 있는 거. <laughs> 이렇게 세워놨는데 잘 서 있지 않아요. 자꾸 떨어져요. 아, 라디칸스도 이제 꽃이 다 됐나 봐요. 노랑노랑한 거 보면 이제 꽃대 꺾어줄 때도 됐죠? 싹둑싹둑 잘라서 이 두 삼 두로 올라오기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여기도 크리스마스. 그리고 여기는 론데리. 푸미라가 조금 이상해요. 푸미라가 조금 이상하다 싶어서 엉덩이를 들쳐봤더니 저기 밑에서 아기들을 막 내고 있는 거예요. 새끼들을. 아니, 푸미라가 이거 어떻게 다시 심어줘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막 그러고 있는데 여기 밑에서 아기가 올라오고 있어요. 아기가 올라오고 있고 뿌리는 제대로 활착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푸미라가 지금 이 모양이거든요. 얘를 어떻게 다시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다시 심어주든지 어떻게 새 뿌리를 지금 하나도 못 내고 있거든요. 뿌리를. 푸미라가 처음에는 짱짱하고 예뻤는데, 아, 여기 뿌리 나오고 있네요. 아, 새 뿌리를 나오고 있네. 괜히 건드렸어요. 다시 심어줘야지. <laughs> 핀셋으로, 핀셋으로 다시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핀셋이. 아, 정말 이렇게 되면은 핀셋으로 다시 꽂아줬습니다. 아, 정말 뽑지 말걸. 음, 이 아이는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잘 크고 있어요. 이름 몰라요. 처음부터 이름을 모르면 계속 이름 모릅니다. 음, 레드글로우. 레드글로우인데 얘는 잎장이 펴지지 않고 항상 이래요. 레드글로우거든요. 잎장이 펴지지 않고 항상 이렇게 오므린 상태예요. 진짜 얼굴이 뭔지 궁금하네요. 원래가 저런 것인지. 그리고 요 전에 뿌리 할착 못했던 집시 요 아이들 제가 뿌리 정리하고 다시 심어줬잖아요. 요렇게 짱짱해졌습니다. 집시가. 새 뿌리가 지금 나고 있나 봐요. 이렇게 짱짱해졌어요. 아유, 이 말간 달맞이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말간 달맞이. 그리고 러블리 로즈, 루비, 루비 틴트 요거 남았어요. 초연. 이 초연도 방 안에 있다 나온 아이인데 너무 탈 것 같아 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의외로 잘 크고 있는 아이 중에 하나거든요. 초연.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이름이 없습니다. 이름 없이 온 아이입니다. 얘도 이름 없이 저에게 온 창이에요. 이 아이도 이름은 없는데 뿔긋뿔긋하게 물도 들어주고요. 너무 예쁘게 너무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도 파이어필라, 꼬맹이 파이어필라가 있고요. 그리고 저의 자랑 라탐, 정말 잘 크고 있죠? 짱짱하니? 짱짱해요. 짱짱하고 진짜 잘 크고 있어요, 라탐. 그리고 이 아이는 레몬트리, 레몬트리인데 레몬트리도 짱짱하게 잘 크고 있죠? 꽃대가 올라오면 잘라주려고 꽃대 여기 밑에, 여기 밑에 있는 아이들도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제가 꽃대야 올라와라, 내가 잘라주마 이러고. 아이쿠, 이 꽃대 입장에서도 이 꽂이가 된다고 하는데요. 저는 이 꽂이 뭐 그렇게 키우고 싶지 않아 가지고, 왜냐하면 이 꽂이를 이것저것 너무 하다 보면 어지러워요. 너무 정신없고 어디다가 뭐 둘 자리도 좀 마땅치 않은데 계속 이 꽂이만 늘려가면, 그래서 이 꽂이를 안 합니다, 제가. 그렇습니다. 어, 요 방울복랑이 왜 쪼글쪼글해졌을까요? 다른 아이들은 다 물 먹었는데 얘를 좀 담궈 놔야 되나요? 방울복랑이 좀 쪼글쪼글합니다.
방울목란이 쪼글쪼글해요. 티엠, 이 티엠은 아직도 뿌리를 못 내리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뿌리 나오고 있나? 나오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모르겠어요. 자꾸 뒤집어 보면 안 되는데 자꾸 뒤집어 보면 안 되는데 제가 자꾸 뒤집어 보게 되네요. 홍영월의 잎꽂이는 여기저기 있습니다. 지금 홍영월은 잎꽂이가 너무너무 잘 돼가지고요. 홍영월은 잎꽂이가 정말 잘 되거든요. 용월도 그렇고 잎꽂이가 너무너무 잘 되는 아이라서. 레드비치 카시오페아 여기도 있습니다. 짱짱하게 묵은 카시오페아. 혈양이 이렇게 뿌리를 못 내리고 자리를 잡지 못하고 이렇게 있어요. 근데 요 아이는, 요 아이만 얼굴이 멀쩡하고 요 다른 아이들은 지금 엉망입니다. 얘도 뿌리 없는 아이 이렇게 꽂아 놓은 거고요. 얘도 뿌리 없는 아이 꽂아놨어요. 뿌리가 없어요. <laughs> 얘네는 왜 그런지 뿌리고 한참을 키웠는데도 자리를 못 잡고 그러고 있네요. 여기는 야생마리아, 야생마리아 있는데 잎장은 물렁물렁하고요. 여기 안쪽은 단단한데 여기는 또 물렁물렁합니다. 또 물음이 올려라 그러나? 아, 정말 얘들이 주는 신호를 제가 잘 알아채지 못하는 게 조금 안타깝습니다. 얘는 주실린입니다. 주실. 피치생크림, 피치생크림 보시고 계시고요. 음, 그리고 모렌카, 그리고 얘는 스노바니입니다. 스노바니 꽃단지, 그리고 독일 샴페인 같지 않은 독일 샴페인이 있습니다. 이 아이도 입장이 이상하네요. 입장 띄워줄게요. 요즘에 무르는 아이들이 간혹 있어요. 이 날씨에도 무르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여름에는 어떡할까 싶네요, 정말. 아, 마커스들 잘 크고 있어요. 저번에 제가 사자마자 꼬집기 한 카라소, 까라솔이에요. 까라솔. 이렇게 세상에 이렇게 자구들을 이렇게 나눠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비치후리데이, 목대 좋은 비치후리데이입니다. 별의 눈물. 저번에 제가 이 별의 눈물을 보고 천사의 눈물이라 그랬죠? <laughs> 핑크루비가 이렇게 물이 드는군요. 이렇게 발긋발긋하게 끝쪽으로 지금 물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미월 아주 튼실하게 잘 크고 있고요. 유적곡, 유적곡들도 잘 크고 있는데 이 아이들은 왜 그러나 했더니 지금 꽃대를 올리는 것 같아요. 꽃대 올라오는 대로 즉시 즉시 제가 제거를 해줄 겁니다.
처음에는 저렇게 큰 유접곡을 꽃대가 저렇게 올라왔는데도 제가 제거를 해주지 않았더니 그 꽃대들이 전부 다, 다 꽃이 되어서 유접곡이 유실할 장, 지점이거든요. 지금은 유접곡이 유실하겠구나 싶은 거예요. 이렇게 꽃대를 하나하나 다 꺾어줘야 되겠어요. 이게 다 꽃대이거든요. 이것도, 이것도 꽃대거든요. 그래서 유적, 이 유접곡은 꽃대가 생장점에서 올라온다고 해요. 꽃대가 생장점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이 생장점이 꽃대가 돼서 이렇게 꽃을 피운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유접곡은 꽃대를 꺾어줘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유접곡이 유실하지 않습니다. 꽃만 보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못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저 큰 유접곡을 너무너무 아까워했었어요. 음, 얘도 여전히 심어준 애인데 얘도 튼실튼실합니다. 아주. 레이블리. 레이블리는 항상 이래요. 잎장이 항상 이렇고 여기는 좀 짱짱하고, 그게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네요. 아이들이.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으차! 이러다 뽑히겠어요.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무른 아이도 있고요. 물, 물으려고 막 그러는 것 같은데, 물으려고 그러면 안 돼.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무른 아이들은 금방금방 띄워줘야 됩니다. 이 음파가 이렇게 화상을 입었어요. 이렇게 새까맣죠. 음파가 진짜 보기도 힘들 정도로 이렇게 화상을 입었어요. 세상에 세상에. 우와, 이 라오이는 갔네요. 언제 이렇게 갔죠? 와, 아, 작은 라오이만 남았어요. 큰 라오, 큰 라오이는 갔네요. 어떡해. 큰 라오이만 남고 작은 라오이가 갔어요. 이렇게 지금 새카맣게 무름병이 와서 이렇게 곰팡이가 핀 것 같거든요. 아, 정말 속상해요. 언제 이랬지? 나 모르는 사이에. 아우, 정말. 솔직히 작은 라오이가 이쁘기는 더 이뻤거든요. 이 큰 라오이는 생장점이 조금 좀 이상하고 해서 어, 얘 이상하게 큰다 이랬는데 세상에 라오이가 갔네요. 음.